자, 삼십 번 지문도 한번 봅시다. 삼십 번 지문은 좀 간단하니까 바로 읽으면서 구문 분석하면서 어, 우리가 보도록 합시다. 자, 외로움이라는 게 creep into, 스며들 수 있습니다. 자, 어, 어디에 스며들 수 있냐면 너의 삶에 스며들 수 있습니다. As you get older, 네가 나이가 들면서. Which is, 그리고 그것이 어, 빨간색으로 why 표시해 놓고 this is because랑 헷갈리면 안 되지. 그리고 그것이, 그리고 그래서 어, which is why는 우리가 해석할 때 그래서라고 해석합시다. It's nice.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어, find some ways. 방법들을 찾는 게 좋습니다. 어, 방법은 to 어, not be lonely. To not be lonely. 자, 자, 이게 좀 어색할 수 있는데 음, 어색하다 생각하지 말고 to not be 같은 말로는 not to be. 여기서는 강조하기 위해서 to not be lonely라고 쓴 거니까 오해하지 맙시다. 자, 패트릭 아보가 알았습니다. 이것을. 그리고 this가 얘기한 거는 앞문장이겠죠. 자, it's why, this is why 하면은 그래서 그 결과로, 그래서 그래서 he values meaningful conversation. 그 가치 있게 여깁니다. 의미 있는 대화를. 아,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방법이라는 것이 음, 방법을 찾는 거였는데 그 방법의 내용은 대화구나. Director and founder. 자, 관리자이고 설립자인 Elderly Suicide Prevention의 관리자이고 설립자인 아보어가 만들었습니다. 설립했습니다. Friendship Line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것은 동격이겠죠. A twenty-four hour hotline. 자, 이십사 시간 직통 전화입니다. 그리고 어, 그리고 직통 전화에 자원봉사자들이 reach out. 자, 연락을 취 연락을 취하답니다. 어, 누구에게? Suicidal seniors. 아, 이제 suicide 하면 이제 자살할 수 있는 노인들에게. 그치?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사람이 Friendship Hotline을 만들었고 이십사 시간 어, 직통 전화이고 여기에 직원들이 어, 연락을 취합니다. 자살할 사람들에게, 자살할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에게, potentially 잠재적으로. 어, 그가 말하기를 나, 어, what brings me joy, 나에게 기쁨을 주는 것이, 나를 즐겁게 하는 것이 is입니다. 어, 여기 앞에서는 여기 앞에서는 the time이 생략이 되었습니다. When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어, 내가 뭐 할 때입니다. I can be the listener. 아, 청자가 될 때입니다. 이야기를 들을 때입니다. When uh, someone is hungry for connection, 누군가가 어, be hungry for 하면 어디에 목마르다, 그치? 어디에 배고프다, 관계에 배고프다, 관계가 필요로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에, 그치? 어, 아보어가 기억합니다. 이제 one 한, 한 남자를 이렇게 하자. 여기다가 one man, 특히 한 남자를 기억하는데 이 남자는 was feeling 어, suicidal. 자, 자살 충동을 느꼈습니다. 칠십 살의 와이프가 어, 죽고 나서 남자가 이 남자가 음, 여기 그하고 알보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Friendship line에서 at the stage 하면은 그 단계. 여기서는 이제 단계라고 할 건데 어, 여기서는 시간, 때로 본 거지. 시간으로 본 거니까 음, 우리가 where로 착각하지 않도록 합시다. where 안 됩니다. 대신 쓸 수 있는 건 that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또한 that도 되고 뭐도 돼? 이제 생략도 가능하죠. 그가 그의 삶을 끝내고 싶어 했던 그때, 그때에 그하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단계에 이야기했습니다. 어, after some time, 얼마 후에, 그가 얘기하고 난 얼마 후에 나는 I am no longer, 더 이상 안 하다, 더 이상 무엇하지 않다. 어, 더 이상 suicide, 자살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care about me, 나에 대해서 care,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보가 이 어, 오형식의 exchange를 어, 이러한 exchange를 profound, 그치? 여기서는 의미 있는, 의미가 깊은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음, 이러한 교환이 아주 심오하다고 깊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all we did, 우리가 했던 모든 것이 자, 주어는 all이고요. 동사는 was입니다. 보어는 to express입니다. 여기에 to가 생략이 되었습니다. 그치? 자, 여기 나와서 이제 all 주어 동사 나오면 all 주어 동사 나오면 다시 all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와서 관계대명사 꾸며주고 all이 단수 취급하면서 동사 쓰고 뒤에 to 부정사의 to는 생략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모든 것은 우리가 한 것은 어, caring 관심 있다고 표현한 것뿐입니다. 표현한 것뿐입니다. 그치? 이렇게 쓰면 될 것 같고 라고 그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의 work 일이 우리가 한 일이 정말로 어, quite 하면은 여기서는 꽤 정말로 상당히 단순합니다. Its connection and care. 아, 이것은 무엇과 무엇에 관한 겁니까? 그렇지. 아까 이야기를 두 번 했지. 첫 번째는 오 번 문장 바로 앞에 어, connection에 대해서 목말라 했지. 이야기를 했더니 안 죽는다고 그랬대. 안 죽는다고 자살을 안 한다고 이야기했던 거는 팔 번 문장 바로 앞에 사람들이 care about 아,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대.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다 이야기할 수 있는 건 십일 번 문장이 좀 중요하다고 보겠죠. Good. 자, 어법되는 부분만 첫 번째부터 간단하게 좀 봅시다. 자, 음, which is why. 그래서 why가 좀 중요했습니다. Which is why가 중요했고요. 자, 음, 두 번, 세 번째 문장에 이제 this is why 혹은 it's why 이 내용도 좀 잘 볼 거고, 그리고 여기 whose, whose도 잘 봅시다. 소유격 관계대명사죠. 선행사의 어떤 것 이렇게 할 거고, 자, 표현 이제 reach out이라는 것도 잘 기억을 합시다. reach out, reach out 연락을 취하다 라는 거 잘 볼 거고, 그리고 사 번 문장에 있으니까 he says what brings me joy is 했을 때 the time when이 생략이 된 겁니다. 그래서 선행사 the time이 생략됐으니까 어, time을 넣어도 되고 아니, 아니어도 됩니다. Good. 자, 그리고 나서 음, 마지막에 구 번 문장에 all이 주어, 동사가 was, to express가 보어 요렇게 되어야 하겠지요. 자, 여기까지 봤으면 우리 어, 질문 있으면 선생님께 또 질문하고 아니면 우리 다음 단원으로 넘어갑시다.